안녕하십니까, 사온김의 리뷰 주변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음, 면 리뷰라기보다는 소스 리뷰인데, 어차피 이거는 면에다 같이 먹어야 되니까 면 리뷰가 되겠죠. 아무래도 차오차이 요 브랜드는 이제 샘표에서 나온 브랜드고요. 중국 내 소스란 소스는 다 나왔더라고요, 웬만한 거는. 일단은 뭐 정통 중화 요리를 표방했으니까 아무래도 한번 기대해 봐야겠죠. 이게 특제짜장, 일삼공 직화간짜장, 스파이시 블랙페퍼짜장. 이건 좀 매운 거겠죠. 이게 또 사천 짜장과는 또 다른 느낌이 있겠네요. 이게 사천식 짜장이라고 나오긴 했는데, 사천 짜장을 보통 하는 방식은 이제 두반장하고 막 이런 게 들어가는데, 요거는 블랙페퍼와 두반장은 안 들어간 걸로 보이고요. 일단 뭐 고추로 매운맛을 내는 이제 그런 스타일 같습니다. 요 세 개 다 가격은 삼천구백구십 원이고요. 저는 이제 홈플러스에서 원 플러스 원 행사를 해가지고 사왔는데, 예, 그렇게 요즘 원 플러스 원 행사하는 곳이 많으니까 그 출시 이벤트로 해서 많이 저렴하게 파니까 한번 구매해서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예, 삼천구백구십 원이면은 하나에 뭐 그냥 이천 원꼴로 생각을 하면은 뭐 일본 산무짜장에 비해서는 좀 비싼 가격이긴 하지만 그래도 괜찮긴 하죠. 그런데 이게 만약에 <laughs> 삼천구백구십 원 이제 정가로 판다 그러면은 어, 상당히 부담스럽죠. 아무래도 찾아보면 사천 원짜리 짜장면을 파는 식당도 있을 정도니까 뭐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이죠. 그만큼 맛이 좋아야 할 텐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특제 짜장은 백오십 칼로리, 나트륨 천백칠십 밀리리터, 내용량 백팔십 그램. 직화간짜장은 백육십오 칼로리, 나트륨 천삼십 밀리리터, 백팔십 그램. 거의 비슷하네요. 블랙페퍼 짜장은 백칠십오 칼로리, 나트륨 천 밀리리터, 총 내용량 백팔십 그램. 내용량은 똑같고 칼로리가 어우 그래도 생각보다는 낮습니다. 예. 그리고 나트륨은 이제 거의 다 천의 초반대인데 뭐 천이라고 봐야겠죠, 거의 다. 그 정도면은 나트륨도 꽤 잘 뽑은 거예요. 예. 그래서 이렇게 세 개를, 원래 이제 이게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일단 저는 어, 면 종류를 하기 위해서 요 세 가지를 가져왔고, 트러플 고기 짜장인가 그것도 있던데 그거는 제가 생략을 좀 했습니다. 일단 요 세 개만 리뷰해보고, 음, 제가 먹어보고 괜찮으면 봐서 또 이제 구입해다 리뷰하는 걸로. 예. 그럼 지금 조리해 오도록 하겠습니다. 추천. 네, 이렇게 세 가지 준비해 왔습니다. 일단 중화면은 냉동 중화면을 썼는데, 아, 좀 상태가 이 안 좋아요. 이게 그러니까 뭐 상태가 안 좋다는 게 맛이 같다는 게 아니라 쿠팡에서 좀 저렴한 걸 사가지고, 어, 좀 면이 쫄깃하지가 않아요. 조금 면에서 좀 아쉬울 수도 있겠는데, 어쨌든 중화면은 이제 두 개를 삶아서 세 개로 나눴습니다. 왜냐하면 소스가 나오면은 이제 한번 밥도 조금씩 넣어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, 예, 일부러 그렇게 했습니다. 일단 섞고, 일단 기본인 특제 짜장, 감자 같죠?
음, 감자 같습니다. 좀 이렇게 큼지막하게 들어있네요. 참 유니짜장도 있는데 참 그 생각을 못했네요. 뭐 유니짜장이야 뭐 맛이 이게 왜 제가 이렇게 샀냐면은 유니짜장이나 특제짜장이나 맛은 비슷비슷할 것 같고, 간짜장과 이제 일반 짜장하고는 맛이 많이 틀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랑 비교해 보려고 그런 거고요. 이거는 확실히 확연한 차이가 있으니까 가져온 거고. 자, 그리고 어, 어우, 고기도 굉장히 큼지막한 게 들어가 있어요. 어우, 식감이 완전 살아 있습니다. 근데 좀 퍽퍽하긴 한데 어, 그래도 이 정도 고기면은 괜찮죠. 어, 레토르트 제품 뭐 이 정도면은 어, 확실히 오뚜기 뭐 산문짜장이나 이런 거보다는 확실히 win입니다. 어, 상당히 잘, 잘 나왔습니다. 맛을 봐야죠. 이게 뭐 특제짜장이라고 했는데 특제짜장까지는 모르겠고 그냥 짜장입니다. 기본적으로 레토르트 짜장에서 낼 수 있는 그런 맛이에요. 거기다 살짝 춘장의 향이 조금 더 진하다고 봐야 되나? 양파 향은 생각보다는 덜 나는 것 같고, 일단 많이 달지 않아서 너무 좋습니다. 예, 저 같은 경우는 많이 단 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그러겠지만 제 입장에서는 이제 아무래도 딱 좋죠. 이 정도가 딱 좋습니다. 당도가. 일단 맛은 있습니다. 한 사천 원 돈까지는 모르겠는데 어, 이천 원이면은 상당히 혜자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사 드셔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다음 간짜장. 이게 풍미가 틀립니다. 그런데 이쪽 게 더 간짜장 같아요. 짜장 맛이 더 진해요. 원래 간짜장이 짜장 맛이 더 진해야 되는데 이게 조금 더 달달한 것 같기도 하고. 잠시만요. 확실히 두 개가 맛이 틀리긴 한데 좀 모르겠습니다. 살짝 맛이 틀리게 한 그냥 짜장들이에요, 둘 다. 요거는 간짜장이라고까지는 좀 하긴 그렇고, 뭐 어쨌든 뭐 이 정도면은 일단은 훌륭하긴 하니까 맛도 이제 짜장 맛이에요. 거의 짜장 맛이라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짜장 맛이라고 해야겠네요. 요 둘 다 마찬가지로 요런 건더기가 큼지막큼지막하게 썰려 있고 씹는 맛도 있고 식감도 있기 때문에 일단 맛에서는 확실히 추천드립니다. 이거는 일반 쿠팡에서 사는 뭐 짜장 소스 있잖아요. 그 완성품으로 나가지고 여러 개씩 해가지고 뭐 만 원에 막 몇 개씩 들어있고 그런 거 면하고 같이 그런 거랑도 비교할 바가 안 되죠. 이거는 음, 이 정도면 상당히 훌륭합니다. 진짜 좀 고급스럽게 짜장답게 드시고 싶다면은 딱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 예. 둘 다 맛있고요. 자, 그럼 대망의 스파이시. 아, 이게 냉동면이 이게 힘이 없어 가지고 다 잘라져요. 드는 족족 이렇게 잘라져 버리니까. 일단 확실히 맛에서 차이는 있는데 그다지 매운 건 모르겠네요. 살짝 매콤한 듯한데 두반장은 아니고 무슨 향료 같은 게 들어간 것 같긴 한데 글쎄요, 다른 거는 안 나와 있습니다. 근데 살짝 두반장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해요. 이제 다 먹고 난 다음에 끝에 남는 맛이 살짝 두반장 맛이 있어요. 왜 두반장이 써져 있지 않긴 한데 다시 한번.
나름 별미네요. 예, 맛있습니다. 이것도 뭐 그닥 맵지는 않고 매운 맛을 첨가했다 한 요 정도. 네, 맵지는 않습니다. 어, 지금 혓바닥에서 살짝 올라오긴 하는데 이 정도면은 뭐 신라면급도 안 되는 것 같아요. 일단은 뭐 다 먹어봐야 이제 뭐 평을 하겠는데 지금으로서는 이제 그 정도 맵기밖에 안 됩니다. 기본적인 특제 짜장부터. 자, 지금부터 먹방 고. 일단 중화면은 요걸 썼는데 저렴한 맛에 드시려면은 괜찮고, 한 저게 오천 원대인가 사천 얼마대인가 그래가지고 다섯 개 들었어요. 그렇다면 이제 가격은 확실하게 저렴한 상품이니까, 예, 좀 가성비로 사 드시려면 괜찮고, 근데 기존 면을 생각하고 드시면은 쫄깃하지도 않고 완전 툭툭 다 끊-, 끊어져요. 그걸 감안하고 사 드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남은 거는 밥을 넣어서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그냥 짜장입니다. <laughs> 맛있어요. <laughs> 근데 어, 일단은 너무 안 달아서 좋고, 건더기도 큼지막큼지막하게 해서 너무 좋고, 그것도 먹는 맛이 있습니다. 확실히. 어, 샘표에서 작정하고 그냥 만들었네요, 브랜드를. 맛에서 살짝 이제 화 느낌? 약간 그슬는 느낌이 나긴 합니다. 근데 크게 와닿지는 않는 맛이에요. 음, 저거랑 조금 다른 스타일의 짜장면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간짜장이라고까지는 <laughs> 저는 인정 못하겠습니다. 그 다음은 스파이시 블랙페퍼짜장. 큰일 났네. 밥까지 먹-, 먹을 수 있으려나? 이거 은근히 배부른데. <laughs> 아주 희미하게 마라 맛이 나긴 합니다. 예. 아, 셋 중에서는 좀 별로 그래도. 예. 좀 살짝 매콤하게 드시고 싶다 하면 좋겠지만 좀 이 맛도 아니고 저 맛도 아닌 맛인 것 같아요. 보니까. 그래도 맛은 있습니다. 예. <laughs> 이 정도면 어디야. 독특한 스타일의 짜장면인 것은 맞습니다. 예. 계속 살짝 아려오는 그런 맛? 그 정도로 살짝 맵습니다. 예. 많이 맵진 않아요. 그럼 밥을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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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어서 나머지 다 치워버리겠습니다. 밥을 요거를 삼분의 일, 삼분의 일, 나머지 삼분의 일. 자, 비주얼은 별로 좋지 못한데 일단 가운데 거부터. 이걸 아무리 먹어봐도 그냥 짜장인데. 다 먹었습니다. 치우고. 고기는 살짝 장조림 같은 식감이에요. 일반 중국집 고기 같은 스타일은 아니고. 잘 먹었습니다. 자, 마지막.
잘 먹었습니다. 맛있네요. 예, 맛있습니다. 근데 요 간짜장하고 이 특제짜장이 좀 바뀐 것 같아요. 맛이 요게 더 진하고 요거는 좀 연해요. 맛이 간짜장 느낌이 전혀 안 납니다. 그냥 일반 짜장 느낌이에요, 이거는. 어, 솔직히 요것도 간짜장이라기보다도 일반 짜장인데 요거보다는 맛이 좀 더 진해가지고 오히려 간짜장 느낌이 더하다, 얘보다는. 요것만 이제 맛이 이제 좀 많이 차별화됐는데 살짝 마라 느낌도 있고 두반장 느낌도 있고 뭐 써있지는 않지만 여기에 그러면서 좀 상큼하고 좀 느끼한 맛이 덜합니다. 확실히 매운맛이라서 이제 그런 거보다는 좀 양념 자체가 좀 느끼하지가 않아요. 네. 요것도 어, 추천드립니다. 요것도 이게 사천, 삼천구백구십 원으로 올라가게 되면 이제 투 플러스 원이 끝나게 되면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, 아, 너무 고가로 잡은 게 아닌가. 확실히 퀄리티는 있습니다. 퀄리티는 있지만 글쎄요, 음, 하다 못한 삼천오백 원? 한 삼천삼백 원 정도가 좀 적당하지 않았나. 삼천구백구십 원은 그냥 사천 원이란 소리인데 사천 원의 압박은 진짜 저렴한 중국집 같은 경우는 사천 원에 파는 것도 있으니까 짜장면 한 그릇을 사 먹는다 생각하면은 어, 좀 아쉽죠, 이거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면을 또 따로 사서 구입해서 이제 먹어야 되는 만큼 뭐 아니면 밥을 해서 밥하고 같이 먹어, 먹든가. 가격적인 면에서 모르겠습니다. 요즘 워낙 물가가 비싸가지고, 예, 그거에 맞춰 나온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드실만 합니다. 예. 근데 아까 짜장 맛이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레토르트의 한계가 좀 보입니다. 이게 약간 진짜 짜장과 삼 분 짜장을 반반 정도 섞어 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아까 구십 퍼센트라고 했는데 좀 깎아야 될 것 같아요. 팔십 퍼센트에서 팔십오 퍼센트 정도, 그 정도, 그 정도 짜장이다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에 더 재밌고 맛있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